네, 이렇게 되고요. 학생기 한번 써내고, 깜짝이야. <laughs> 예! 빨리 됐고, 승강기가 3밖에 안 되나? 아까 안전문자 유닛이 많으니까 네, 그렇게 하면 되는데 80 깎이나요? 됐다. 오, 우와. 한마디로만 짱이겠다. 이렇게 하고, 우와, 진짜 웃겨. 우와, 우와, 보셨나요? 우와, 진짜. <laughs> 꿈만 같아. 진짜 웃겨. 너무 센 거 아니야? 그러면은 낙내를, 뭐야? 와, 학생이도 너무 약해요. 더 빨리 공격해! 대박! 자, 아우, 빨리 좀 돼. 50개? 저 여기까지 땄는데? 여기 아직 못 봤어요. 여기도. 오, 잘못. 여기 보시면 하이퍼 주고, 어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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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예요? 갑자기? 이무베로스 주는 거 아니었어? 아, 뭐야! 이무베로스 주는 줄 알았잖아. 아우, 진짜 깜짝 놀랐어. 뭐야? 안 되고, 그럼 바뀌지 마. 와, 진짜. 이무베로스 주는 줄 알았는데. 축구 레벨 너무 강하다. 제가 이걸 해볼 건데요. 분나만 써볼게요. 일단 세네랑 바꾸죠. 이번엔 저 이걸 안 쓰고요. 얘네들을 더 빨리 되는 케로베로스 넣고, 강시. 이게 이길 수 있을까, 과연? 안 돼? 왜 안 돼요? 이상했죠. 아, 이건 되네? 뭐야? 협동전. 자, 각기. 어, 벌써 됐어. 우와. 과연 쓸까요? 우와, 3000점. 근데 레벨은 나보다 낮습니다. 우와, 두억신이도 있다. 어, 10이네요, 다. 아, 뭐야. 네. 사막이 벌써 시작해. 우와, 두억신이 엄청 커. 와, 왜 이렇게 큰 거지, 오늘따라? 시더스 한 번이라도 공격하나요? 아니. 우와, 아, 나 모르고 써내서. 아, 치유 왜 하는지 저거 모르겠어. 이랬으면 멀리서 공격하는 아우, 진짜 나빠. 와, 집중, 우와, 진짜 세겠다. 불가사리 광시선할 때요. 징기. 약간 무형대기거든요, 이게. 제동기 없어. 좀 가까이 오는 강시를 소환하자. 와, 이거 게임 맞아? 너무 빨리 끝나네. 와, 딱 1분. 와, 너무 빨리 하는데.
15개? 아, 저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좀 마음대로 돼 있었거든요. 저도 두억신이가 있었거든요. 왜 안 돼요? 일단은 막 바꾼 다음 하고 장산범은 6건데. 그럼 2탄에서 보시죠.